아, 여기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두산 알프하임이라는 어, 예전에 어, 스키장을 철거하고 이렇게 지은 아파트입니다. 물론 아파트는 헌 게 아니고 새 아파트입니다. 그런데 어, 자꾸 현장에 임장이라고 표현하는데, 임장을 와보지 않으신 분들이 호평 평내역이 눈에 보인다고 가까운 줄 아는데, 여기서 저 아파트까지 걸어가시려면 숨 안 쉬고 삼십 분은 걸어가셔야 됩니다. 자꾸 거짓말하는 사람들, 특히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데, 숨 안 쉬고 뛰어서 십 분 걸리고요. 숨 안 쉬고 걸어서 삼십 분 걸립니다. 여기서 저 산꼭대기까지 가려면. 제발 좀 현장에 와서 보시고, 아파트라는 거 매수하실 때는 현장에 와서 잘 보시고, 그리고 생각을 두 번 더 하시고 그렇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. 차라리 저 아파트보다는 이 아파트의 입지가 제가 봐서는 백 배 좋습니다. 나중에 팔기도 쉬울 듯 하고요. 이것도 새 아파트입니다. 뭐 저는 뭐 그 뭐 여기 무슨 아파트죠? 루첸? 루첸이 어디 대명건설 거 같습니다. 네, 그런 거니까 선택들은 좀 신중하게 하시고, 네, 아파트를 투기 목적으로 구입하지 마시고 이제는 어, 좀 사시고 오래 사시면서 편안한 주변 환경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아파트를 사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사가 끼어 있고 어, 자꾸 서울 쪽으로 나와야 되는 입장이어서 서울을 보고 있는데, 서울은 이번 생에 들어갈 수 있는 돈이 안 됩니다. 아쉽습니다. 이 아파트는 아쉬운 게 또 이건 제가 나중에 별도로 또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기찻길 옆입니다. 아휴, 정말.